안녕하세요. 친환경건축학과장 이근우 교수입니다. 경복대학교 친환경건축과는 1992년에 개설되어서 21세기에 중시되는 친환경 건축 분야를 특화시킨 학과입니다. 건축의 필수적인 설계, 시공, 구조 등을 배우며 친환경 건축기술, 친환경 건축 인증 등의 과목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4차 산업 관련하여 스마트 건축기술, 건물정보 모델링, 드론, 3D 프린팅 등의 과목을 학습하고 있으며 건축기사 및 캐드 관련 자격 취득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실습을 통하여 그동안 배운 실력을 현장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복대학교 친환경건축과의 정세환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담당하는 과목은 건축 구조라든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 구조 설계 이런 구조 쪽인데 이 건축 분야는 굉장히 많습니다. 종합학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여러분한테 맞는 분야를 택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안전 쪽에 관련되는 거는 제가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스승과 제자로 꼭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운을 빕니다.
저는 1학년 디자인 방법론을 가르치고 있는 경복대 친환경 건축과 겸임교수 이정학입니다. 디자인 방법론은 이제 건축을 처음 하는 신입생들에게 모형 만드는 걸 통해서 평면과 입면과 단면의 개념을 알려주는 그런 수업이고요. 이렇게 지루한 이론 수업이 아니라 모형을 만들고 그리고 그리고 1대1로 소통해 가면서 하는 수업이라 굉장히 재밌는 수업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경복대학교 친환경건축학과의 차중혜 교수입니다. 네, 저는 2학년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저는 주로 이제 2학년 학생들의 건축 실무도서 작성, 그리고 건축 프레젠테이션, 그리고 저희 capstone 디자인까지 건축 디자인과 친환경 건축 실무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실무를 하고 있는 또 건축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포토샵, 그리고 오토캐드, 그다음에 스케치업 등 건축 실무에서 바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학생들이 추후에 이제 졸업 이후에 친환경 건축 분야로 진출을 했을 때 바로 일할 수 있는 실무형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